안녕하세요. 미지과학입니다. 지난번 제가 코로나와 독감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독감 예방접종 주사를 맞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또 몇 가지 궁금점이 생겼었네요. 오늘은 독감 예방접종 백신은 무슨 종류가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코로나가 유행하여 독감과 헷갈릴 것 같아서 맞았습니다. 그때 맞았던 것이 박씨그리프테라주라는 프랑스산 백신입니다. 인플루엔자 백신 박씨그리프테라주 TV 캠페인. 사노피 파스퇴르는 독감 예방접종 시즌을 맞아 자사의 인플루엔자 백신 박씨그리프테라주 관련 TV 광고 캠페인을 진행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광고는 알면 알수록 박씨그리프테라주라는 컨셉으로 독감 백신도 꼼꼼하게 따져보자는 메시지와 함께 박씨그리프테라주의 차별화된 강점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박씨그리프테라주라는 생후 6개월에서 59개월 소아, 임산부, 기저질환자 등 고위험군을 포함한 6개월 이상 전 연령에서 대규모 글로벌 연구를 보유한 프랑스 수입 완제품으로서 자신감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박씨그리프테라라는 120년 전통의 글로벌 백신 기업인 사노피 파스퇴르2가 프랑스 내 생산시설에서 원액부터 포장까지 완료해 국내에 공급하는 수입 완제품입니다. 사노피 파스퇴르는 전세계 227개국 중 150개국에 독감 백신을 공급하고 있으며 지난 70년 동안 전세계에 35억 dose 이상을 공급해왔다고 합니다. 한편 박씨그리프테라라는 생후 6개월 이상 영유아, 소아 청소년, 임신부, 만성호흡기 및 심혈관 질환 등 기저질환자 65세 이상 성인을 포함하여 총 1만 3천여 명 이상을 대상으로 6건의 대규모 글로벌 연구를 통해 면역 원성과 안전성 프로파일 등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와우, 역시 프랑스 원조라서 좋아 보이긴 하네요. 그렇다면 다른 회사 백신은 없나요? 녹십자 지씨플루, 국내 백신 명가로 알려진 GC 녹십자에서 생산하는 4가 백신이 있습니다. 오랜 명성과 노하우로 안심하고 접종할 수 있다고 합니다. 6개월 이상 소아에서도 접종 가능합니다. SK 스카이 셀플루4가 세포배양 백신으로 계란 알러지가 있는 환자에게도 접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6개월 이상 소아에서도 접종 가능하다고 합니다. GSK 플루아릭스 테트라, 국내 최초의 4가 독감으로 출시 이후 계속 점유율 1위를 기록한 글락소스 미스클라인사의 수입산 백신이라고 합니다. 특유의 얇은 바늘로 인해 주사 시 통증이 적어 선호하곤 한다고 합니다. 와우, 독감 백신 종류가 참 많이 있었네요. 그런데 3가, 4가 백신의 차이는 무엇이 있나요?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A형, B형에 감염되어 발생하는 호흡기 질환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매년 초에 그 해에 유행할 가능성이 높은 인플루엔자 유형을 예측하고 백신 제조회사들은 이를 반영하여 독감을 제작합니다. 3가 백신은 인플루엔자 A형 바이러스 2종, H1N2, H3N2, B형 바이러스 1종 빅토리아를 예방할 수 있는 백신입니다. 4가 백신은 여기에 B형 바이러스 1종 야마가타가 추가됩니다. 역시 독감 인플루엔자 종류가 많군요. 이렇게 많은 인플루엔자를 백신 하나로 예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네요. 다음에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